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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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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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어떻게
그냥 뭉탱이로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거? 아, 나 지금 바퀴벌레, 잠깐만, 지금 방어 무슨 저기 바퀴벌레. 아우.
야, 이거는 그 저기 스킵이야 임마! 너무 사실적이야 임마!
잠깐만, 지금 바퀴벌레 이러는 거 봤어.
이걸 그냥 자, 이거는 그 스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더럽게 커. 바깥에도 안 나와.
어.
어, 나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이런 거는 진짜 스킵해야 돼. 어. 밥 먹었지만은 스킵할래.
아, 바퀴벌레 대박 이거 지금.
너무 저기 묘사가 어, 너무 다음부터는 무조건 아이씨 다음부터는 이거 하면 무조건 저기
어, 나 이거 어떻게 이거?
신화룡 나이 사십 세 지천명.
나이대별 음치무? 음치 아닌데? 애들은 참 웃음에 되게 너그러워, 그치? 어? 어. 저게 웃김? 애들 웃겨 임마! 어? 어. 음. 내 인생을 썩 썩으면서 살아가지고 안 웃긴 거지? 애들은 저 웃잖아, 재밌어서. 어? 재밌어 하지 말라고! 이러면 안 된다고. 애들이 재밌어 하잖아, 애들이. <laughs> 숨 쉬어. 왜냐면은 인생을 너무 힘들게 살아서 그래.
영원할 거라고 말했잖아. 보자마자 그 자리에서 돌아오라는 말은 아직 이거대로 내가 돌아오지 않을 걸 알잖아. 다시 돌아가 떠나요. 내 다시 부르고 또 불러 아무 말 없는 너를 다시 되뇌이고 되뇌어도 네가 돌아오지 않을 걸
<laughs> 잔뜩 잔뜩 화가 난 팬 서비스.
알잖아.
근데 지금 계속 들으니까 되게 잘 부르시는 것 같아. 특, 특, 정말 그 개인의 특성, 개성. 아, 계속 들으니까 되게 잘 부르는 것 같지 않아요?
언젠가 그가 널 맘 아프게 해 너 혼자 울고 있는 걸.
야우, 스킵하려고 그랬는데. 어머! <laughs> 뭐야, 깜짝이야 그냥.
안녕하세요, 케인입니다. 자유 게시판은 처음 글을 남겨보네요. 내가 자유 게시판에 글을 남겨 이렇게? 응? 일단 어제 저로 인한 글들과 싸움으로 인해 번거롭게 일처리를 하게 된 파수딘 운영자님께 사과드립니다. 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제 파수딘 운영자님이
어, 꺼져. 어.
Top ten N words.
카카오팟 없어졌지?
Number ten, negative.
다음 팟 없어졌죠?
Number nine, Nevada. Number eight, Nissan. Number seven, number. Number six, nine. Number five, no. Number four, Nick. Number three, Nigeria.
뭐야 이게?
Number two, nude. Number one, nice. Honorable mention.
이게 뭐야 임마. 꺼져. 어, 뭐냐고 이게 임마.
저기 보이는 노란 착지 오늘은 그냥 세 번째 만나는 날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
와, 아직 많이 남았어. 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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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분 켰는데 이렇거든.
새로 산 구두가
와, 십오 분 켰어 오늘. 이건 하면 안 돼요. 어, 이거 유튜브 지워야 되는데 이건 하면 안 돼요.
대항해 시대 유라시아 대륙의 서쪽 끝에 위치한 포르투갈은 항해가를 많이 배출하였는데 포르투갈 출신이 아닌 사람은 일 번 바스쿠 다가마, 이 번 바르톨로메우 디아스, 삼 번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어, 이건 욕 들어가서 하면 안 돼. 음. 뭐야, 바스코 다가마가 누구야?
자, 여러분 문제 풀어주세요.
삼 번 콜럼버스 미국 사람 아니에요? 어.
이름이 미국 사람 이름인데?
이 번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이 번이요? 네, 이 번 가겠습니다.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자, 그럼 선택해 주시죠.
아니?
네.
콜럼버스가 이제 그 미국을 발견해가지고 인디아를 한 거 아니야?
보여주세요. 이번 문제
미국인이 미국을 발견, <laughs> 아니, 아닌가? 아, 스페인이야?
정답은
아, 어쨌든 답 삼 번 맞잖아, 임마, 어쨌든. 어. 아, 그렇구나. <laughs> 미국을 발견. 아. <laughs> 이과라서 잘 몰라, 임마. 알았는데 까먹었지. 이제 이과라 가지고. 어, 이게 문과적 지식이 잘 없어. <laughs> 미국, 미국이 인디아 대륙을 이제 미국 이과, 이과라서 문과 지식이 약해. 미국을 발견한 사람이 미국의 역사가 한 이백 년밖에 안 됐나, 그럼? 이삼백 년? 사백 년? 얼마 안 됐네.
조기환이
아, 저, 저 뭐야, 길티기어도 한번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백종원입니다. <laughs> 오늘은 길드 백종원의 어떤 순간에도 계란 삶아야지. 자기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해 저는 그 냉동이지 백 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브이포에서 생사고락을 함께할 친구들을 만드세요.
혼자 만들어.
Chances are one of the first chords you ever learned on your ukulele was C. C is a pretty easy chord, <laughs> there's no question, but it's not as easy as C six.
C,
That's the jazzier cousin of C.
C,
And it's just all the open strings.
D.
I mean, what could be easier, right?
뭐 이걸 가지고 이걸 만들어, 임마. 가려워서 긁는 거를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뭐 하고 있어? 가려서 긁는 걸 뭘? 응? 응.
쇼인도에 걸리 언젠가 그가
에이씨.
예. 어, 지금 안 하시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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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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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타령을 계속 이십사.
야, 그러면 안 돼. 아, 한 시 반 전엔 들어가자. 아, 이거 아직 많이 밀렸어. 이맘때쯤 되면 작은 도네가 반가워. 이게
안녕하세요.
아,
유서
티비의 유석입니다. 오늘은 케조씨의 염소 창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다음 화면을 보시죠. 다시 한번 잘 들어보시죠. 그렇습니다. 언젠가는 즉 시원한
Frozen Jenga.
프로즌 젠가 언젠가 무슨 프로즌 젠가야.
보드게임을 의미합니다.
프로즌 젠가는 프로즌 젠가는 죽기를 바래.
염소 창법은 누군가와 함께 시원한 보드게임을 하고 싶다는 독거노인의 외로운 절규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네이버에 게이티비 검색해주세요.
게이는 문화다. 게이 교이고 fuck you. 유서 왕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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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서 왕감사 왕감사 왕감사.
피엠씨 아니라는데? 피엠씨 아니래. 저 저기 음악 저 미디 사운드 프로그램 미디 프로그램 만들지 건들지 마. 응? 씨피유 점유율 높아지니까 저렇게 많이 해놓지 마 임마.
생각이 없네. 아, 저 작업한 거 봐. 뭐 이렇게 작업을 많이 해가지고 일일이 다 한 땀 한 땀 했을 거 아니야. 어. 자, 본인 능력을 이런 데 쓰지 말고 딴 데 쓰란 말이야. 음악이란 뭘까? 음악은 뭐니? 음악이란 음악인가? 음악 프로그램으로 만들어봐요. 만들지 마, 임마. 어?
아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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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왠지 다른 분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음, 다른 분은 안 나옵니다.
십덕후, 개덕후 그거 나와야 되지 않아?
안 나와요.
나도 그거 생각했는데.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 버전보다 원본, 원본이 더 우리에게는 익숙해가지고. 왜 십덕후 개덕후 안 나와?
어! 아이고, 실수했다!
이거 원본 아니거든요?
아, 잠깐만.
사람들이 뭘 모르시네. 아니, 이걸 원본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나 참. 아직 멀었구만. 트위치 일 년 더 보고 와! <laughs>
아이고, 나 지금 뭐 실수했다. 아이고, 씨. 헤헤, 이거 실수했다.